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시원한 라운딩을 위한 필수템. 테크스킨 골프 얼음주머니가 34% 할인. 25cm 샌드카모 디자인으로 스타일까지 챙기세요. 정가 3만원에서 19,800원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PGA 투어 챔피언십 아이스백으로 시원한 라운딩을 즐기세요. 22.5cm 네이비 컬러 아이스백이 8,660원에 제공됩니다. 골프 필수템으로 쾌적한 경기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까스텔바작 골프 방수 냉온 얼음 주머니로 시원하고 따뜻하게 23x 19cm 크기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9,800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찐 입구 넓은 골프 얼음주머니. 넉넉한 수납, 결로 방지 기능, 탈부착 어깨끈까지 갖춰 골프는 물론 캠핑, 스포츠 활동에도 완벽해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1+1 기회로 만나보는 프리미엄 냉온주머니. 물샘 걱정 없는 완벽 설계와 시원함, 따뜻함을 동시에 누리세요. 스포츠 활동, 통증 완화, 열감 진정에 효과적이며 지금 바로 39% 할인돼.